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국가보훈부에서 위탁병원 명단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위탁병원 명단이 계속해서 더 늘어나야 되는데 이번 달은 되려 줄어들었습니다. 저번 달에 비해서 줄어들었고 4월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또 3개나 줄어든 상황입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국가보훈부에서 보도자료로 나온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 하면 보훈 위탁 의료기관 올해, 그러니까 2025년도에 1000곳 이상으로 확대한다. 그 중에서 치과, 안과, 요양병원 중심으로 123개소를 추가 지정한다는 국가보훈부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보도자료도 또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면서 국가보훈부에서 2025년 1000곳 이상으로 확대한다고 하였는데 되려 줄어들고 있습니다. 4월 1일 기준으로 907개의 위탁병원이 6월 1일 기준 위탁병원 904개로 등록된 현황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적인 내용은 제가 설명을 못 해드리고 신규 현황과 해지 현황에 대한 내용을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위탁병원 명단과 관련된 자료 출처는 국가보훈부 보훈의료서비스 기획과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먼저 위탁병원 명단을 보시게 되면 총 904개라고 나와 있고 서울특별시에 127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에는 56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대전광역시 19개, 대구광역시 33개, 광주광역시 14개, 인천광역시 32개, 울산광역시 19개, 강원도에 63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경기도 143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충청북도에는 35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충청남도에는 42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경상북도에는 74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경상남도 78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전라북도에는 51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전라남도에는 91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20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세종특별자치시에는 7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025년 6월 1일 기준으로 총 904개의 위탁병원이 있는데, 그러면 어떤 병원이 신규로 등록되었고 또 해지가 된 병원은 어떤 병원들이 있는지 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위탁병원 신규와 해지 현황입니다. 자, 이 내용을 잘 알으셔야 되는 게 왜 그런가 하면, 저번 달에 병원을 갔을 때는 분명히 위탁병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서 진료받고 치료하고 그렇게 해서 유공자의 혜택으로 전액 무료로 진료를 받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에 갔었을 때 당연히 이번 달도 위탁병원이겠지 하고 진료받고 치료하고 나온 다음에 병원비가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위탁병원이 국가보훈부와 계약을 맺고 2년 단위로 계속 갱신이 되는데, 어떤 위탁병원들은 10년 이상 계속 장기로 연장이 되고 있는가 하면 어떤 위탁병원들은 또 1년도 안 돼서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도 있고 또 2년 있다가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위탁병원을 이용하실 분들은 꼭 접수하시는 곳에 가셔가지고 위탁병원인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신규, 그러니까 신규도 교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서울시 강동구에 있는 서울현대요양병원이 신규로 등록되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원주시에 있는 연세요양병원 신규로 등록되었고, 강원도 춘천시에 있는 조도연 정형외과의원, 이렇게 해서 3개의 병원이 신규로 등록되었습니다. 그리고 해지된 병원은 5개로 나와 있는데, 부산시 해운대구에 있는 센텀 상쾌한병원 해지되었습니다. 강원도 춘천시에 있는 더 OK병원 해지되었습니다. 서울시 강동구에 있는 강도 성모요양병원 해지되었습니다. 강원도 원주시에 있는 바른요양병원 해지되었고, 전북 전주시에 있는 전주시립요양병원 해지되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얘기 드렸던 2025년 국가보훈부에서 이 위탁병원을 1000곳 이상으로 확대하겠다 하는 내용 중에서 요양병원을 많이 더 확대하겠다 하였는데 이번에 두 개의 요양병원은 새로 신규로 등록되었지만 세 개의 요양병원은 해지되었습니다. 제가 다음에 시간 나면 이 요양병원과 관련해서 전국, 그러니까 지금 6월 1일 기준으로 총 904개의 위탁병원 중에서 그러면 요양병원은 어디에 어떤 요양병원이 있는지, 총 몇 개의 요양병원이 있는지 그 내용들을 다 뽑아가지고 다시 요양병원 편으로 해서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요양병원 이용하실 분들은 다음에 제가 만들어 드리는 요양병원 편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요양병원도 유공자이신 분들은 전액 무료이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하시게 되면 집안에서 가족들 불편하지 않게 요양병원을 이용하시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국가유공자나 참전유공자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위탁병원이 2025년 6월 1일 기준으로 총 904개의 위탁병원이 있습니다. 위탁병원 중에서는 대학병원도 있고 또 상급종합병원도 있고 종합병원도 있고 정말 실력 좋고 좋은 병원들도 위탁병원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꼭 보훈병원을 가려고 하지 마시고 집 근처에 큰 위탁병원들이 있으면 이 위탁병원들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